현존하는 신도시 중 최강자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난 판교야.
왜?
판교가 분당보다 서울과 더 가깝고 그리고 무엇보다 살기가 너무 좋아.
저는 단언컨대 판교라고 생각합니다. 강남구와 서초구와의 거리가 20km 정도로 웬만한 서울권 지역보다 가까운 편이었고요.
지금 이런 데들 보면은 IT 기업처럼 생겼어. 그 게임 회사들 같이 그렇게 보여.
게임이나 IT 계열 대기업들은 다 판교에 있는데요. 또 판교에는 서울 못지않은 서울보다 더 큰 대형 업무지구도 있잖아요. 사실 전 판교가 좋다는 말만 들어봤지 실제로 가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신분당선도 이때 처음 타봤는데요. 추가 요금이 3,000원 나왔을 때는 진짜 실신할 뻔했지만 아무튼 판교가 분당과 거의 맞닿아 있잖아요. 그래서 1기 신도시 대빵인 분당과 판교를 비교해서 어디가 살기 좋은지 다녀와 봤습니다. 판교 임장 코스는 서판교인 백현동을 간 다음 테크노밸리가 있는 삼평동을 들렸고요. 그리고 나서 서판교에 있는 판교동까지 슉 둘러봤습니다.
뭔가 여기 느낌이 과천 같지 않아?
왜?
중간에 천, 저쪽에 산. 살기 좋은 동네의 특징이 아닌가 싶어.
판교는 8.92제곱킬로미터로 인구는 약 8만 7천여 명입니다. 예전에 판교 모습을 기억하는 분들은 여기가 논밭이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오랫동안 그린벨트로 지정돼 개발이 불가능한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에 신도시 계획이 발표되면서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으로 땅값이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판교가 이제 신도시 개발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그때 나라에서 땅을 사갔을 거 아니야. 몇백 명의 사람에게 보상금을 줬단 말이야.
응.
근데 그게 인당을 계산하면 8억 7천만 원인가? 8억 3천만 원인가? 그 정도라는 거야.
제가 조금만 빨리 태어났어도 판교에 땅을 사뒀을 텐데 늦게 태어나서 정말 아쉽네요. 인생 역전이 가능할 정도로 판교 땅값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분당 신도시와 같이 저렴한 분양가에 아파트를 대량으로 공급하긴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고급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의 비율을 높였고 대규모 산업단지를 유치하게 된 거죠. 이런 지역 정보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지역 개발 계획하시는 분들은 정말 똑똑하신 것 같아요.
와, 역 앞에 바로 호텔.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저거 현백인 거야?
와, 여기 거기잖아. 1조 클럽.
1조 클럽?
매출이 1조 넘었다고.
판교역 상권은 사실상 현대백화점 하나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작년 전국 백화점 매출 5위니까요. 밥 먹으려고 판교 현대백화점에 들어갔었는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 우스갯소리로 1조 매출을 식당에서 버는 거 아니냐 할 만큼 어딜 가도 웨이팅이 필수였답니다. 점심시간에 갔기 때문에 식사하러 온 직장인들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은행이나 병원들도 판교역 부근으로 다 몰려 있더라고요.
여기가 판교 대장주.
판교 대장주 아파트야 여기가?
어.
판교 판교의 대장주이며 경기도의 대장주죠.
얼만데?
2011년에 지어진 948세대 아파트로 117제곱미터 타입이 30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었는데요. 잠실 로세건 아파트의 같은 타입이 작년 26억 7천만 원에 거래된 걸 보면은 판교 아파트는 잠실과 견주어도 될만하지 않나 싶어요. 입지는 두말하면 입 아프죠? 이 아파트는 판교역 역세권인데다가 백화점은 엎드리며 코 닿는 곳에 있었고요. 중학교를 품었습니다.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도 길만 건너면 다 있었고요. 아파트를 투자할 때는 학교를 보라고 했는데 확실히 여긴 대장주 아파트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판교역이 현재 신분당선이랑 경강선이 뚫려 있잖아요. 2028년 목표로 월곶 판교선도 개통된다고 하니까 호재도 있는 명실상부 판교의 대장 아파트입니다. 저 임장 전에는 푸르지오 그랑블에 대한 기대가 되게 컸었거든요. 근데 막상 나와보니까
와, 나는 판교 대장주보다 <laughs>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인 곳은 이 보뜰마을 9단지 아파트였어요.
왜?
뭔가 더 쾌적하고 예쁘고.
역과는 조금 떨어져 있었지만 그래서인지 단지가 조용해서 좋았고요. 아파트 외관도 좀 예뻤던 것 같아요. 2009년에 지어졌다고 하는데 15년 전에 지어진 것 같지 않게 건물이 좀 트렌디하더라고요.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서 보뜰마을 중에서는 가장 비싼 곳이래요. 101제곱미터 타입 최근 거래가가 20억 후반대였어요. 거래가 잘 되는 편은 아니었지만 7단지, 8단지, 9단지 안에 초중고가 몰려 있어서 여유 자금 있고 매물이 나온다면 수요는 진짜 클 것 같더라고요. 특히 여기가 앞으로 더 인기가 많을 이유가 뭐냐면
뭐야? 한국철도시설공단.
9단지 옆쪽으로 석남역 GTX-A 노선이 개통될 거거든요. 904동, 905동, 906동, 907동 이 바깥 라인 진짜 부럽습니다. 수혜지거든요.
판교 하면은 약간 이런 건물들을 봐야 되잖아.
아,
판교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바로 여기 테크노밸리 아닐까 싶어요.
나는 판교는 넥슨이거든.
IT 회사, 게임 회사, 그리고 개발자들 모여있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쉬는 시간에 코딩 얘기하고 뭐 그럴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저는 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넥슨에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나는 판교는 넥슨인 게 내가 카러플로 현질을 좀 많이 해가지고.
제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로 현질한 금액이면은 넥슨 사무실 의자 정도엔 제 지분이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IT 업계가 좀 연봉이 좀 세다고 하잖아. 판교 자체가 연봉이 좀 높은 사람이 좀 많더라고.
개발자가 많아서 그런가 판교 평균 연봉이 좀 높은 편이더라고요. 약 6천만 원 정도던데요. 개발자 연봉이 꽤 센 걸로 알고 있는데도 젊은 IT 종사자들은 직주 근접에는 성공하지 못하셨대요.
30, 40 젊은 뭐 IT 개발자들은 뭐 잠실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못 살잖아, 사실은. 그래서 광주랑 용인 쪽으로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고.
개발할 당시에 판교 주거지구 60%를 테크노밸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주거지는 부족한 편이라 용인이나 광주로 출퇴근을 좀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판교엔 임원급이나 예전부터 판교에 살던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네요. 판교가 경부고속도로 중심으로 동판교와 서판교로 나뉘는데요. 동판교와 서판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아까 그 판교랑은 뭔가 좀 진짜 색다른 느낌?
그치?
건물도 낮고 단독주택 같은 그런 느낌?
동판교가 미래 도시 같은 느낌이면 서판교는 조금 더 한적하고 조용하고 도심 속 시골 같은 느낌이었어요. 조용하고 동판교보다 더 폐쇄적이지만 서울로 나가는 도로망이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연예인이나 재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대요. 신세계 부회장님도 판교에 살았다고 하시는데 아직도 거주 중인지 모르겠어요. 서판교를 크게 보면 판교동의 판교원 마을과 운중동의 산운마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시세는 비슷했습니다. 처음에는 판교원이 조금 더 비쌌다고 하던데요. 운중동에 서판교역 월판선 교통 호재가 생기면서 별 차이가 없어졌다고 하네요. 제가 느낀 서판교는 공기 좋고 집도 예쁘고 그럽니다. 네. 이렇게 해서 2기 신도시 대장인 판교 신도시를 다녀왔습니다. 이제 분당이랑 비교 좀 해볼게요. 저는 1기 신도시 대장을 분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당은 모든 동네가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데요. 신도시를 계획할 때 강남에 있는 고소득자를 흡수할 목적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평균 연봉은 정자동이 7천만 원, 다른 곳도 4천에서 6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천당 밑에 분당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분당은 꽤 명성 있는 도시였죠. 다시 한번 분당 신도시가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1기 신도시 특별법이 본회의를 통과하게 된 건데요. 올 하반기에 한 곳 이상 선도지구 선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선도주자가 될, 그리고 그중 사업성이 높을 것 같은 곳을 짚어봤습니다. 서현역 역세권 아파트인 시범 한신 아파트입니다. 시범 단지가 한양과 우성, 현대, 한신이 있는데요. 4개 단지가 통합해서 재건축으로 50%까지 늘어난다 치면 7769세대에서 11,650세대로 늘어나게 되고요. 30%가 늘어난다고 해도 10,000세대가 됩니다. 진짜 대대대단지네요. 두 번째 다녀온 곳은 수내역입니다. 저는 양지마을 1단지가 더 가치 있어 보였습니다. 용적률은 높지만 모든 가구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이상에 101제곱미터 이상 비율도 73%에 가까워서 가구당 대지 지분은 수내역 일대에서 가장 크기 때문이었어요. 사실 입지가 좋아서 꼽은 건데요. 수내역과 롯데백화점이 가까웠고 초등학교도 가깝고 분당 중앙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서 주변 환경이 좀 쾌적했거든요. 역 근처에 학원가도 몰려 있었기 때문에 교육열도 뛰어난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길 추천하는 연령대는 아이부터 노인까지 전부입니다. 정자동에 대형 호재가 있더라고요. 백현 마이스 복합단지로 삼성 코엑스보다 1.4배 더 큰 국제적 상업지구로 개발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서수정 일대가 수혜 지역이 되겠네요.